다 끝난 다음에 사장님 할 거 있어요. 이전된 등록증이랑 화물 운송 허가증 요 두 개가 이제 원본으로,
세무서 가서 사업자 등록 만들라고?
원본으로 두 가지 세트가 나오면
사업자 등록증 나오면 가서 은행 가서 유류카드 만들라고?
공부 다 하셨네요. 그 다음에 이거 다 또 사업자 나오면 마지막에 이제 콜센터 어플에 등재하는 거고. 남바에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뭐 많이 하기는 해요. 이게 최근에 계약서입니다. 이게 이만큼이 있는데 최근에 이제 접수한 것들이에요. 충북 진천, 경기도 안산, 부산 북구, 서울 금천구. 여기 보시면 접수 날짜가 여기 찍혀 나오고, 허가 떨어지는 날짜 사장님 이름이 찍혀 나오고, 허가 떨어지는 날짜가 찍혀서 나와요. 사장님 주소지로 이제 접수가 돼요. 요게.
그런 거 몰라도 돼요. 사장님이 할 거니까 난 몰라.
그러니까 설명은 들으셔야죠.
아유, 다 거기서 본 걸 뭘.
요 접수증이 나오면 그때 잔금을 받아요. 저희가 요거 전송해드리고. 차량은 인수받을 때 두 가지 안이 있는데, 하나는 다 용품 다 하고 번호판, 임시 번호판 반납하고 저희가 등록하고 다시 영업사원 주면 영업사원이 장착해서 거기서 출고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아니면 서비스 다 받고 사장님 쪽으로 끌어다 나오시면 나중에 등록할 때는 요 가까운데 성동구 근처에 등록사업소에 사장님이 차 끌고 나오셔서 거기서 반납하고 등록하는 방법이 있고, 다 끝난 다음에 사장님 할 거 있어요. 이전된 등록증이랑 화물 운송 허가증 요 두 개가 이제 원본으로,
세무서 가서 사업자 등록 만들라고?
원본으로 두 가지 세트가 나오면
사업자 등록증 나오면 가서 은행 가서 유류카드 만들라고?
공부 다 하셨네요. 그 다음에 이거 다 또 사업자 나오면 마지막에 이제 콜센터 어플에 등재하는 거고. 접수는 아마 월요일쯤 들어갈 거예요. 접수가 월요일쯤.
그럼 딱 맞겠다.
예.
월요일 날이면 한 목요일 날쯤, 목요일 날이나 금요일 날 떨어지겠구만.
떨어지는 게 허가는 그때 떨어지는데 넣었다 뺐다 하면 끝나는 게 아마 화요일 날이나 요렇게 끝나요.
네.
12일 날, 13일 날 그 정도.
그러면 언제쯤 전화를 주시겠습니까?
그거 접수하고 연락드리면 접수 언제 되고 언제 끝나고 그 딱딱 일정이 나와요.
음, 음.
보험 언제 넣고 그 일정이 나와요.
지금 서류상에는 아무 하자 없죠?
예, 없어요. 전혀 없어요. 저희가 또 매입해놓은 넘버들이라 다 체크를 해놔요. 대금을 다 주고 가져온 거라.
저희도 몇 천만 원씩 주고 가져오는데 뭐 체크 안 하게 첫 번째 하는 게 유가한 거 부정수급, 그 다음에 세금 밀려 있는지 압류돼 있는지, 그럼 또 이전이 안 돼요. 그런 거 다 체크하고 대금 주고 인감도장 날인해서 다 받아오는 거예요.
차는 내 차니까 뭐 해달라는 소리도 할 수도 없고, 사장님한테 뭘 해달라고 해야 되냐?
진짜 남바를 싸게 드렸잖아요. 진짜 다른 업체들은 지금 최소 못해도 900, 그 사람들 보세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직접 매매하는 분들 아니고
네, 알죠. 그런 걸 모르겠어.
이렇게 보면 실질적으로 이제 넘버 금액이나 이런 건데 실질적으로 손님하고 매매해서 뭐 이런 거는 영상이 없잖아요. 유심히 보면 없죠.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예.
모든 거 말로 다.
없어요. 말로만 하잖아요. 말로만.
말로 다.
얼마 되고 얼마 되고.